자, 대국 시작해봅니다. 십팔 급으로 왔어요. 십팔 급으로 왔고, 어, 다시 한번, 어, 고장, 그, 십팔 급부터 한번 급장기를 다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거 그냥 올라가서 바꿉니다. 안 잡으면 제가 잡고, 맞상을 두면 안 되는데, 이게 지금 맞상이거든요. 서로가 마주보는 상. 맞상은 좋지 않기 때문에 선수는 맞상을 꼭 피해 주셔야 됩니다. 잘못된 케이스였고, 빨리빨리 둘게요. 그래도 보-, 영상 보시는 분들이 다 십팔 급은 넘으실 거기 때문에 포가 넘어온다는 거였거든요. 지금 이거. 아, 지금 대응했더니 안 넘어오네요. 양찾기를 열어주고, 음, 일단 포가 넘어오겠습니다. 장을 치러 갈까요? 장 치러 가면 마가 내려오나요? 음, 그럼 여기에다가 차를 한번 갖다 대고, 음, 장무 치면 마가 내려오겠죠? 뭐, 잡으러 갈게요. 지금 마가 내려오는 것밖에 없어요. 아니면 차가 죽으니까. 잡고, 포상타 하나요? 포상타 하면서 상에 차를 걸 수 있어요. 어? 자, 이러면 단순히 그냥 한 칸 들어 올리겠습니다. 음, 잘못됐어요. 포상타를 했어야 되고, 아, 저도, 저도 그냥 양득을 바로 했었어도 되네요. 장군이니까. 음, 십팔 급이라고 너무 무시하면 안 되는데, 양수 겸장입니다.
쿵 트는 거밖에 없어요. 고민할 게 없습니다. 이 장군의 외통이죠. 고생하셨습니다. 다시 대국 이어나가 보겠습니다. 어, 어쨌든 이겼습니다. 자, 이렇게 십칠 급이 됐거든요. 십칠 급이 됐고, 제가 아직, 어, 골드가 이제 다 끝났는데, 남은 골드로 한 게임 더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찾기를 제가 열고 시작할게요. 상대가 찾기를 이쪽을 열었죠. 이쪽을 열어야 되는데, 급장기에서 실수하는 부분들이 이런 부분들입니다. 코 넘어오고, 뭐 상태를 준비하고 뭐 이런 건가요? 아, 그거 아니에요? 잡아주고, 음, 마가 뜨면, 지금 자리에서 마가 뜨면 대응수는 띄워야 되거든요. 그러면 역으로 이걸 띄우지 못하게를 먼저 해야 되는데, 천천히 갈게요. 착 뽑아봅니다. 상 올라가고, 이제 양득이 걸려 있어요. 어, 이거 띄웠어야 되는데, 이제 제가 여기 붙으면 띄운다는 내용인가요? 어, 띄우는지 볼게요. 자, 병, 졸 띄우세요. 졸 띄워야 돼요. 안 그러면 때리니까 제가 때렸을 때 마가 올라와서 보강을 해줘야 되는 거죠. 자, 또 졸을 안 띄우네요. 때립니다. 잡고 다시 마가 걸리죠. 선수로 마가 걸렸고, 자, 상이 떠서 먹으면서 장군, 잡으면서 상장군, 그러면서 포가 죽, 차가 죽으니까, 물론, 음, 여기도 있는데, 먼저 차를 먹어야 되겠죠. 풍에 내려가야 되고, 그렇죠. 자, 이 상황이면 차를 줄까요? 차를 주면 먹고, 먹고, 닫아버릴, 닫아버리면 되긴 하네요. 이건 조금 무리수가 될 것 같네요. 그렇다면, 자, 차를 쓰겠습니다. 음, 꼬시는 것 같은데, 장군을. 한 칸 빠져서, 한 칸 빠져서 상사대 하겠다. 포가 자리를 뭐 이탈을 하면서 걸 수는 있어요. 보겠습니다. 일단은 상사대 요청했습니다. 살을 내리나요? 아, 이거 뭔지 모르겠네요. 자, 그러면 상사대를 합니다. 외통수예요. 지금 끝났어요. 잡을 수밖에 없을 거고. 장군. 아, 궁으로 잡는다. 음, 궁으로 잡았을 때는 지금 장군을 못 치죠. 포가 지켜주기 때문에. 차장군을 치면 포한테 걸리기 때문에 이건 안 되고, 이 끝으로 붙으면, 차 끝으로 붙으면 이렇게 오나요? 음, 일단 붙는지 가볼게요. 무조건 붙어야 되죠.
음, 이거 생각할 거 없는데. 아, 그렇게 차를 걸었다. 어, 방법이긴 하네요. 자, 그러면 한 칸을 내리는 건 큰 의미가 없으려나요? 일단 그래도 한 칸을 들어서 보겠습니다. 음, 이제 마달라. 이거 대응 안 하죠? 그냥 맞았습니다. 자, 이제 면포 어떻게 지킬 건가요? 상도 걸려 있는데 면도 지금 음, 궁이 피할 자리를 만들겠다. 뭐 그런 내용이네요. 일단 마가 뜨면서 입공수 하겠다. 포를 지켜야 되는데 어떻게 지킬 건가요? 다시 상이 돌아간다. 그러면 그때 뜹니다. 네, 뜨겠습니다. 음, 이제는 걸렸죠. 면포가 피하지도 못하고 짱 한번 부르고 난 다음에 끝나려나요? 어, 진짜네. 자, 받아주고. 이제 면포는 죽었고 궁을 어디로 피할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해야 될 것 같습니다.
공은 이 자리밖에 없을 것 같아요. 피하는 게. 산은 못 들어와요. 들어오면 이 공수 외통입니다. 음, 자, 일단은 장군, 양수겸장. 자, 요렇게 상을 잡고 들어갈까요? 아니면 여기에, 자, 급하지 않으니까 상 잡고 뭐 포사타 이런 거 하면 그냥 무시하겠습니다. <laughs> 아이고, 진짜 하네. <laughs> 자, 이런 거는 그냥 무시하고 마까지 때리나요? 마까지 때리면 잡을게요. 음, 어, 이러면 외통수죠. 고생하셨습니다. 대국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칠 급에서 이제 십육 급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원앙마네요. 상대분 원앙마. 오, 첫, 척수 잘 열었고, 어, 근데 승률이 너무 낮네요. 아, 이거 지기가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지면 저 창피하잖아요. 마부터 올라갈게요. 자, 상대가 뭐 하는지 신경 안 쓰고 제 할 것만 합니다. 그냥. 어, 이 자리는 왜 왔죠? 자, 한 칸 들어서 볼게요. 양득 하겠다는 거거든요. 아, 양득도 그냥 다 주시네. 음, 건다. 이거 안 걸리죠, 이건. 장군이 먼저니까. 오므려주면 되고. 음, 차를 건다. 자, 이건 말을 묶으면 어떻게 되나요? 아, 묶는 건 안 좋은 수네. 그냥 잡고, 잡으면 안 좋은 수네. <clears throat> 자, 묶는 거는 안 좋은 수고, 한 칸 빠지겠습니다. 이러면 이제 마가 때리나요? 어, 그래요. 근데 지금 이게 이렇게 두면 안 잡고 이렇게 두면 얘가 못 도망가잖아요. 지금 포가 넘어온다고 해도 그냥 상 나가면 되고, 아, 이렇게. 자, 이거 잡으면서 선 장군이니까 대응을 해야 되는데, 음, 자, 먹는 거 마까지 주고 만약 올라가면, 아휴, 자, 아이고, 왜 이러시는 거야. 지금 해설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 자, 끝까지 안 들어왔고, 네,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어떻게 하려고 했으냐면, 일단 상대 의도가 이거 먹으려고 하는 거니까 이 의도를 그냥 당해 주려고 그랬어요. 한번 볼게요. 지금 저는 그냥 올라간다. 무시하고, 그럼 잡겠죠? 막아주고, 또 잡을 수 있죠. 만약에 이걸 제가 잡았을 때는 차가 먹고 들어올 수 있으니까, 이러면서 외통을 잡을 수 있으니까 이거를 무시합니다. 무시하고 오는 거예요. 그러면 또 잡으면서 장군이죠. 포장군. 이것도 무시합니다. 이것도 무시해요. 그러면 또 잡는다고 볼게요. 다음 수는 이제 외통수겠죠. 이거 한 번은 외통수이니까 이 상황까지 만들어 놓고 잡는 거예요. 장군이니까 밑으로 피하면 외통수가 나오잖아요. 여기로 피할 거고, 장군. 움직일 수가 없으니까 하나밖에 없고, 외통수. 먼저 이렇게 외통수가 나오는 상황이 있어갖고, 어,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했던 거예요.